집단 상담의 과정 문제가 나왔습니다. 집단 상담의 과정 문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1번에 보면 집단 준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초기가 있고요. 과도기가 있고 작업이 있고 종결이 있네요. 맞나 보세요. 네, 맞습니다. 추수작업, 사후관리 6단계로 구분합니다. 맞습니다. 초기 단계는 오리엔테이션과 탐색이 이루어지는 시기 맞죠? 되게 초기 단계는 처음으로 만나니까요. 추수작업 단계, 마지막 단계 사후관리인데요. 해결되지 않은 주제를 마무리하고 끊어요. 앞으로 개인의 성장을 위해서 어떻게 살 것인가를 전망하는 활동. 이것은 종결 단계에서 한다라고 배우셨죠? 추수작업에서 하는 게 아니라 종결 단계에서 하는 거예요. 자, 4번에 보면 과도기적 단계가 있습니다. 집단원이 상당히 불안해하고요. 방어적인 태도가 두드러지죠. 그게 과도기적 단계입니다. 맞아요. 제가 앞에서 의저 가능을 써드렸습니다. 이런 것들은 잘 알아놓으셔야 되고요. 자, 작업 단계가 있습니다. 이때 응집력이 생기고요. 생산적인 활동이 이루어지는 시기가 작업 단계, 가장 핵심적인 단계라고 말씀드렸죠. 3번이 답이 됩니다. 22번 문제는 쉽게 풀 수 있어요. 자, 23번 문제 들어갈게요. 자, 23번 문제는 checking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23번 문제 집단 상담의 방법으로 라자루스의 다중양식 치료가 있습니다. 이거는 인지행동과 연관성이 있는 건데요. 적용할 수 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라자루스는 Basic ID가 있죠. Basic ID를 먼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기본 전제는 내담자들은 여러 가지 특수한 문제들, 이게 바로 Basic ID 7가지가 되는 거예요. 자, 고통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 문제들을 다룰 때에도 여러 가지 특수한 치료법을 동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중양식 치료라고 하는 것이죠. 2번입니다. 상담자의 역할은 내담자의 특수한 문제들을 평가하여 그것에 적절한 치료기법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다중양식 치료는 인간의 경험이 행동하기, behavior, 느끼기, 자, affection, 감지하기, sensation, 그 다음에 상상하기, imagery, 그 다음에 생각하기, cognition, 추동 없습니다. 추동 없습니다. 자, ID, BASIC까지 왔잖아요. ID가 다 빠졌잖아요. I는 interpersonal, 대인관계를 말하고요. 대인관계를 말하고 여기 마지막은 바로 드럭이라고 하죠. 생물학적인 측면이 바로 여기 D가 되겠습니다. 이게 I고요. 이게 D가 되는 거예요. 자, 3번 지문 추동이란 것은 없으니까 3번 지문이 잘못됐죠.
자, 4번, 5번 들어갑니다. 4번 베이직 아이디어의 내용을 상세하게 파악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의 성격과 심리적 특성을 완전한 이해가 가능해진다 라고 보고 있고요. 전제 조건입니다. 다중양식 치료에서는 내담자의 문제를 이러한 베이직 아이디어에 의거해서 평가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23번의 답은 3번입니다. 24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수험서에 있는 사례입니다. 다음 보기 사례는 무엇을 위한 기술인가? 이런 문제가 나오면 선택지부터 보시는 건데요. 감정의 명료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고의 명료화가 있고요. 행동의 명료화가 있습니다. 반영은 참고하셔도 되고요. 초점화와 해석이 있습니다. 아, 이런 게 있구나. 그럼 이제 박스를 읽을 때 이걸 염두에 두고 읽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이것은 전공서적에 있는 내용인데요. 상담자, 지금 이 모임에서 각자는 다루기 힘든 일이나 생각을 말하기를 꺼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령 태희가 자기 선생님과의 갈등을 이야기하면서 목소리가 떨리곤 했다. 목소리가 떨리곤 했는데 아무도 반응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윤옥이는 다른 화제로 돌리고 말았습니다. 태희에게 반응을 보이지 않음으로써 여러분은 태희가 고민하는 내용에 대해 말하기를 두려워한다는 사실을 드러낸 것이고 두려워한다는 사실을 드러낸 것이며 태희의 문제를 같이 해결하기를 꺼리는 셈입니다. 아마 태희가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 주는 것이 좋을지도 모르겠군요 라고 했습니다. 자세히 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구체적으로.